아, 야, 너 표정이 왜 그래? 아파?
아니,
준우 너는 집에서 맞아 죽지 않고 살아 있었구나.
아, 아버님 참. 자, 아버님 한 잔 좀 받으세요.
응, 그래.
난 좀 이따 먹을게.
왜 저러지?
아, 쟤 오늘 무슨 날인가?
준우 씨, 전화 받아요.
아, 예, 잠깐만요. 고기 뒤집던 거 좀 마저하고요. 전화 왔어요? 아, 아, 네, 네, 네. 네. 아, 예, 저 내일까지 입금시켜 드리겠습니다. 아, 예. 잘 진행되고 있는 거죠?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무슨 전화예요?
<laughs> 아, 아, 별거 아니에요. 그 전시장의 마감재를 바꾸면서 업체한테 입금을 좀 시켜줄 게 있어서요. <laughs> 근데 글 쓰는 건 잘 돼가요? 출판사에는 어떤 걸로 갖다 줄 거예요?
아직 못 정했어요.
아, 아니, 빨리 나와요. 내가 김치도 노릇노릇하게 내가 구워놨는데.
드세요. 전 좀 이따 먹을게요.
에이, 아버지가 다 드신단 말이에요. 빨리 나와요. 알았죠? <laughs>
죄송합니다. 원고는 못 드릴 것 같아요.
왜, 뭐가 잘 안 풀려요?
김준우 씨랑은 어떻게 하세요?
아, 영지 씨! 아, 여기까지 왔으면 갤러리를 안 들어오고요. 저녁 먹었어요? 무슨 일 있어요?
물러야겠어요. 우리 여기서 그만둬요.
아, 뭐 때문에 화가 났는지 모르겠지만요. 그런 말 함부로 하는 거 아니죠, 영지 씨?
내 마지막 자존심을 준우 씨가 밟아놨어요. 돈을 주고 내 책을 내주라고 해요. 동화 작가를 꿈꾼다는 게 나한테 어떤 건지나 알기나 해요? 돈 없고 무시당하고 서러운 게 내 인생의 반이었다면 빛나고 도전해보고 싶고 희망으로 가득 찬 게 나머지 내 반이에요. 그것 때문에 내가 지금을 견디고 지금을 살고요. 그런데 준우 씨가 밟아놨어요.
미안해요. 난 단지 영지 씨가 좀 자신감을 갖고요.
준우 씨가 만들어준 책상 말이에요. 우리 집 마당에 계속 비 맞고 바람 맞고 서 있어요. 쥐구멍만한 내 방에 들어오려면 다리를 잘라내야 하거든요. 우리도 그래요. 서로 어울리지도 않는데 억지로 맞추려고 하면 어느 한쪽이 어색하게 망가져야 돼요.
처음부터 쉬울 거라고 생각한 거 아니잖아요.
쉽고 어렵고를 떠나서 준우 씨가 싫어졌어요. 우리 끝내요. 홀가분하고 좋아요. 억지로 맞지도 않은 옷을 입었다가 벗은 것 같아요. 준우 씨도 그럴 거예요. 잘 있어요.
나! 너 못 보내. 나 지금까지 살면서 언제나 행동보다 생각이 먼저였어. 이렇게 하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 늘 계산하고 생각이 앞서 있었다고. 그런데 널 만나서 처음이었어. 내 마음 그대로 따라가 본 거.
걱정하지 마요. 그런 기회는 또 올 거야.
그런 기회는 또 올지도 모르겠지. 하지만 그땐 영지 네가 아니잖아.
마음은 이미 떠났는데 그냥 옆에 있어줄까 그럼? 결혼은 김준우랑 하고 마음엔 다른 사람을 두고 정말 나한테 어울리고 편한 다른 사람. 그래도 좋겠다. 당신은 돈이 있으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이젠 편해지고 싶어요. 고마워요. 이별의 기회를 만들어줘서. 헤어질 기회를 찾고 있었어.
믿어지지가 않아. 우리가 끝났다는 게.
우리가 정말 헤어지게 될 줄은 몰랐어.
우리가 정말 헤어지게 될 줄은 몰랐어.